자, 이거 폐차장 가서 35,000원 주고 90A 배터리 하나 구입했어요. 여기에 보면은 60, 80, 90, 100 그렇게 암페어가 표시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에도 표시되어 있고, 로켓 배터리로 구입했고, 중고 35,000원짜리지만 지금 차에다 놓고 시동을 걸면 시동 걸려요. 근데 차에는 배터리가 있으니까 요거는 차 실내에다 놓고 파워뱅크를 만들어서 쓸 거예요. 차 시동을 켜지 않아도 요거 하나 가지고 전기를 쓸 수 있는 전기장판, 핸드폰 충전, 태블릿 PC, 노트북, 냉장고, 선풍기 그런 걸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카 인버터를 또 구입할 거예요. 그것도 만 얼마밖에 안 해요. 그거 구입하면은 가정에서 쓸 수 있는 220V 전기 제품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참고로 그리고 이거는 12V인데 12V 배터리는 이렇게 만져도 감전이 안 돼요. 사람들이 뭘 착각하고 있는데 이거는 아무리 만지고 저거 해도 감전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내 놓고 사용해도 안전하다는 얘기죠. 배터리 상자를 만들까 했는데 일단은 구입한 제품은 이게 시거 소켓 이게 길게 돼 있는 건데 여기 너무 길어서 제가 잘라버렸어요. 이걸 배터리에다 연결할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빨간 거, 마이너스는 검은 거와 빨간 거 헷갈릴 일이 없어요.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설치를 하고 지금 이게 뭐지? 여기 고정시키는 이게 뭐라 그래? 이게 뭐라 그러지? 로터리? 아, 로터리가 아니고 뭐라 하더라? 아, 터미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고정시키는 터미널 단자가 지금 오늘 오고 있는데 도착을 안 해가지고 미리 지금 전기가 얼마나 표시가 돼 있고 배터리가 얼마나 잔류량이 있는지 충전이 되는지 확인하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그냥 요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 고정을 시킬 거예요. 순간 접착제나 양면 테이프나. 그래서 여기다 꽂아서 쓰는 거예요. 자, 이거는 땡마트 가면 18,000원 주고 샀어요. 3구 소켓짜리. 차에다 그냥 꽂아도 되고 차에다 꽂지 않고 여기다 이제 배터리를 꽂을 거예요. 이게 뭐 18,000원 정도 하는데 인터넷 들어가면 15,000원 해요. 이 꽂고 꽂으면은 여기 전류량이 표시가 돼요. 자, 12.6V 나오네요. 자, 이거는 눌러서 쓸 수 있는 것만 눌러서 쓰는 거예요. 자, 불 들어오죠? 자, 12.6V 나오고, 자, 그러면 핸드폰이 충전이 되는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핸드폰이고, 자, 꽂았어요. 자, 불 들어오죠? 가까이 보여야 되나? 자, 충전되고 있는 게 보이죠? 98%까지 돼 있네. 이건 충전이 잘 되고 정상적으로 되고 있고, 이건 빼고, 그리고 차 시동을 안 켜고 차에서 쓸 수 있는 랜턴인데 요거 끼워서 충전이 되나? 확인 좀 해볼게요. 자, 불 들어오죠? 충전된다고? 불 한번 켜볼게요. 아, 이건 모기장이구나. 자, 들어오죠? <laughs> 짜자자잔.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굉장히 밝죠? 이거 차에서 1단만 틀어놔도 엄청 밝습니다. 밖에서는 2단, 3단으로 쓰는 거고, 여기 모기 퇴치기 따로 불 들어오고, 충전 잘 되고 있습니다. 빨간 불 들어오면 충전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충전이 다 되면 녹색 불로 바뀌어요. 이것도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고, 지금 12점 또 같아. 12.5 정상 다 됐고, 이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고정시키는 터미널 단자만 오면은 연결해서 붙여 쓸 거예요. 자, 전기 다 충전되는 걸로 확인되어 있고, 아, 참고로 이 배터리를 계속 쓰면 닳아지니까 충전하려면, 자, 이거는 연결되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고 터미널 단자만 오면 연결하고, 이거 고정시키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시거잭 두 개를 구입했어요. 하나에 3,000원짜리, 두 개 6,000원. 요거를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연결할 거예요. 같이 테이핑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배터리에다 꽂고, 또 하나는 차에다, 시거잭에다 꽂을 거예요. 차에다가. 그러면 주행 중에 이게 충전이 돼요. 물론 몇 볼트라는 거, 저 아까 꽂은 거 나오고 있고요. 충전되는 것도 다 보여요. 충전이 다 되면 빼가지고 3구 소켓을 끼워가지고 사용할 것이고, 끼워서 사용하고, 나머지 이걸 끼워서 여기서 전기장판, 아이씨, 터미널 빨리 와야겠는데. 여기 전기, 예. 불 들어오죠?
에이씨. 전기장판, 태블릿 PC, 핸드폰 충전, 그리고 뭐 여름에는 선풍기나 냉장고, 차량용 냉장고 해도 되고, 그리고 카 인버터라는 걸 또 구입할 거예요. 그거는 만 얼마인가 사요. 제일 비싼 것도 뭐 한 4만원 정도에서 5만원 선이에요. 만 얼마짜리 사가지고 카 인버터를 구입해서 쓸 거예요. 그러면 가정용 220V 전자제품을 여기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전자레인지 그런 건 빼고, 그건 용량이 많이 들어가니까 빼고, 여기다 사용하면, 카 인버터 사용하면은 쓸 수가 있어요. 이상 파워뱅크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